안녕하세요. 파일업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오늘은 알레오 채굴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파일업에서 사용하는 채굴기는 세 종류인데요. 서버형 채굴기는 서버형 본체의 얇은 그래픽카드를 여러 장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공간 효율이 좋아 좁은 평수에도 많은 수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높고 본체의 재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소음이 굉장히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PC형 채굴기는 일반 PC형 본체를 사용합니다. 알레오 코인 알고리즘 특성상 채굴 시 그래픽카드의 성능뿐 아니라 CPU의 성능도 중요하기 때문에 1대1로 세팅합니다. 소음 및 원가 절감에 효율적이며 기기 오류가 적고 장비의 컨디션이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발열이 높고 GPU 추가 장착에 있어 한계가 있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오픈형 채굴기는 그래픽카드의 수를 많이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수를 way로 표현하는데요. 저희 파일업에서는 2way뿐만 아니라 3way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CPU 가격이 높아져도 그만큼 그래픽카드를 늘려 결과적으로 PC 구동 시 소모되는 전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기타 부자재 비용 감소, 그리고 발열이 적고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오픈형이기 때문에 먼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채굴장 실내 공기 순환이 잘 안 될 경우 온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런데 간혹 PC형 채굴기보다 서버형 채굴기가 더 좋은 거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형태에 따라 채굴기를 구분짓는 건 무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성능값이기 때문입니다. 타사의 서버형 채굴기들과 자사의 PC형 채굴기의 CPU 통합 점수를 비교했을 때 자사 점수가 높았습니다. 단일 코어 성능 점수를 비교했을 때도 자사의 점수가 더 높았고요. 일부 업체에서 파일코인을 위해 쓰던 서버형 본체를 알레오에 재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서버형 채굴기가 가장 좋은 방식인 것처럼 강조하곤 하는데요. 이러한 과장된 마케팅에 현혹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각 장비마다 장단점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에 맞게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파일업에서는 성능과 효율을 고려한 채굴기 배치와 필요한 기타 장비들을 충분히 증설하여 채굴장을 운영합니다. 또한 추후 알레오 측의 채굴 변수에 대비하여 고사양 장비를 마련하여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